공격 리더 달자. 음. 게라치. 자, 일단은 피 좀 깎아 놓고요. 좋아요. 어... 어이, 쉣! 뭐야? 미친? 어, 설마! 어, 아니지. 어이, 깜짝이야, 씨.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섬린이들은 분량이 하나 키워놓으면은 괜찮은데. 룬 겹치는 애도 없고, 스펠 룬 중에 노는 옵션들 챙겨주면 되니까. 뭐야, 치확 안 터졌어, 미친. 한 번만 버티면 돼! 한 번만 버티라고! 그렇다고, 잘했다고! 게러치. 아하. <laughs> 이거 약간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는데 조질 뻔했네. 이거, <laughs> 이거 얘 한 번만 맞았으면. 아, 뭐요. 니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미친! 설마, 아니! 어떡하지? 음...
이태리 팔십팔 님 머리로 추천 감사합니다.
이런, 씨부럴. 차라리 물 사지 말고 다른 거 데려올걸.
와, 땀에. 와, 땀에. 미쳐버리건. 와, 땀에. 미쳐버리건. 와. 레전드네. 근데 이겼죠? 졌죠? <laughs> 씨발. 아니! 어, 왜 이리 빨라, 저거 쿨? 아니, 씨. 개고수인데? 음. 예, 삼 패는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. 예, 괜찮아요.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. 하그가 이거 이번에 면역이 좀 좋아져가지고 충분히 쓸만해졌어, 이제. 약간 필수몸 느낌? 오케이. 이걸로 가. 힘 조절에 실패해버렸구만. 음흠. 그래요. 어, 나도 서머, 행복 서머 좀 합시다. 예? 제가 화내면 여러분도 보기 안 좋잖아요. 예? 서로 돕고 살아야지. 어? 예, 스레나 다 했어요. 오늘 원래 안 키려다가 방송하는 날이라서 대기업들 키기 전에 빨리 하고서 도망가려고.
어딜 꼬나바님 머이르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쉣, 뭐야. 좋아요.
야, 이게 이렇게 저항을 많이 하나? 야만이가 일해야 되니까 재워주시고. 음, 일 안 했어. 시브럴. 야, 스킬을 왜 이상하게 썼지? 얘 먼저 잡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? 바본가? 얘 먼저 잡자. 좋아요. 좋습니다. 아유, 일 잘하네. 자, 자, 빨리빨리 끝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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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빨리 끝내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시다? 예, 예. 조커로 그냥 미... 제가 그나마 고정으로 방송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일 안 고였어요. 어. 양홍 형님이나 이제 그 신이 형님이나 이런 형님들보다는 제가 훨씬 덜 고였기 때문에. 네네, 손만 땡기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죠. 어, 이렇게 주세요. 그러고 보니까 오늘 폭락을 안 쓴 것 같네. 아니, 씨발. 출근하자마자 퇴근했네. 씨벌택. 아니, 잠깐만. 그럼, 잠깐만. 이거 설마?
씨엘엘 러브님 머이루 추천 감사합니다.
이런, 씨발. 그럴까? 이렇게 낫겠다. 일단은 스턴 하나 시켜놓고요. 그렇지. 힐 해주시고요.
어, 쉣! 음, 어그로 한 번만 먹어. 오케이. 좋아요. 아, 오늘은 빠르게 털었다, 빠르게. 오케이. 아.